아, 그러면 우리, 우리가 대만에 갔다 왔잖아요.
네.
음,
음.
대만에 이렇게 concert를 갔을 때 저희가 다녀왔으니까 concert를 갈 때 뭐 준비해야 될 것들, 이런
음, 음,
음.
꿀팁들 우리 하나씩 소개해 볼까요?
음,
그럴까요? 네.
저는 지금 세련쌤이 들고 있는 이 망원경.
음,
음.
이 망원경이 정말 정말 저는 너무 좋았어요.
음,
맞아요.
음.
우리 하나씩 다 들고 갔어요.
<laughs> 하나씩 다 들고 갔어요, 이거를.
맞아요.
지금 드니까 왜 이렇게 무겁나요?
아,
<laughs> 맞아요.
<laughs> 무거운
이거 커요,
그때는 무거운 줄도
줄 무거운 줄도
이거.
몰랐어요.
몰랐는데.
네네네.
제가 concert 내내 들고
네.
네.
있었잖아요. 근데 우리 탄이, 탄들을 봐야 되는데 무대는 저쪽에 있고, 우리가 물론 중앙에 있었지만 무대는 저쪽에 있고 콘서트장은 넓고 탄들 얼굴이 잘 안 보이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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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너무 보고 싶은데. 그래서 생각하다가 망원경을 준비해 가지고 왔는데 무거울까봐 걱정도 했지만 이걸로 탄들 얼굴을 보면서 무거운 거 하나도 못 느꼈어요, 진짜.
음.
그 몇 시간을, 몇 시간 동안을 이걸 들고 너무 흐뭇해하면서 봤던 기억이 나요.
네. 음, 거의 세 시간이었죠.
음.
네, 거의 세
네.
음.
시간을 안 무거웠어요.
음.
어, 근데 정말 이거 꿀팁이에요. 정말 탄들 얼굴을 꼭 보고 싶으시다면
네. 음, 음.
네.
하나 장만하시는 게. <laughs> 저 이거 피피엘 아닙니다.
<laughs> 네.
<laughs> 너무 좋았어요. 망원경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맞아요.
음,
망원경 덕에 너무 가까이서 이렇게 잡힐 듯이
음,
네,
보면서
네.
맞아요.
그 순간 내가 여기 왔구나 막 이런 <laughs>
<laughs> 아,
아, 맞아.
감동이 밀려오네요.
네.
네. 네. 세레스
저는, 네, 저는요, 어, 거기 날씨가 정말 하루에도 사계절을 다 느낄 수 있는 날씨예요.
맞아요.
더웠다, 추웠다, 비 왔다, 바람 불었다, 맑았다.
대만이. 네.
그래서 옷을 두꺼운 것보다는 얇은 거를 좀 껴입고 가셔서 더울 땐 좀 벗으시고, 그 다음에 손 후드티 같은 거 입으시면 아무래도 바람 불 때 머리 쓸- 썼다가 벗었다가 할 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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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있으니까 좋을 것 같아요.
음.
아, 그리고 또 지금 막 생각난 건데, 거기 끝나고, 공연 끝나고 난 다음부터는 교통이 장난이 아니에요. 그래서
음.
맞아요.
숙소로까지 가시는 교통편을 잘 알아보고, 가, 예, 미리 알아보고 가시면 좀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음. 미리 알아보세요. 음. 택시는 좀 비싸요.
택시는 많이 비싸요.
<laughs> 네, 네,
<laughs> 어, 많이 비싸고요.
음.
저희는 걸어갔죠.
네. 그쵸. 걸어서 버스 타고 가는데 그게 제일 좋은
<laughs> 버스 정거.
어, 좋았어요.
방법인 것 같아요.
근데 아미들이 많이 타셨더라고요, 그
네.
네.
네, 네.
버스에.
음,
어, 그리고 거기 우- 우리가 폭포 있는 데도 한번 갔는데 거기 습도가 구십 도였어요.
음,
물속에 있는
인생, 인생, <laughs> 맞아. 인생 최대 습도.
<laughs> 습도, 머리가 온통 <laughs> 어,
네. 음, 어,
젖었죠, 다 그냥.
스타일을 유지하기가 어렵더라고요.
음,
<laughs>
<laughs> 그래서 스타일 유지하고 싶으신 분들은 이거 하나 가져가셔도 좋을 것 같고요.
네.
어, 어, 저는 거기 대만 갔을 때 음, 좀, 어, 저희가 십이월 구일 날 갔는데, 그날 어떤 이렇게 너무 방탄을 사랑하시는 팬들이,
음,
음,
어, concert 끝나고 방탄차를 쫓아가셨대요.
음,
음, 음, 음.
그래서 계속 추격을 하다가 약간, 어, 다쳤다 그러죠.
접촉사고 나더라고요.
음, 아,
어, 그래서 모두 아미들이 가슴을 쓸어내렸던 그런 날이었는데, 어, 공항에서도 우리가 퍼플라인 만들어서 지키면서 우리 별명이 선한 아미잖아요.
어, 네. 그렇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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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공항뿐 아니라 어, concert 끝나고도 퍼플라인 지켜주세요.
네, 맞아요.
음.
음, 택시 타고 쫓아가지 맙시다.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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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네, 이건 진짜 중요한 것 같아요.
네.
네, 저희 아미들이 그 부분을 계속 마음에 두고
음,
음, 음,
진정한 팬이 어떤 팬인지를 계속
음,
음.
생각하면서 우리 방탄을 응원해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음, 네,
네.
음.
그러면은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우리 다음에 또 방탄에 대한 이야기 또 가지고 올게요.
네,
네.
네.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눌러주세요.
네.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네.
네. I purple you.
I purple you.
보라해.
보라해.